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이집트를 떠났어요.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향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 와서 지낸 지 사백삼십 년 만의 일이었지요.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은 매우 험난한 길이었어요. 아주 메마르고 넓은 광야를 지나야 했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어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떠나자 이집트 왕 파라오는 금세 후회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없으면 이제 힘든 일을 누구에게 시키지? 안 되겠어. 파라오는 마음이 바뀌었어요. 여봐라! 당장 군대와 마차를 준비하여라. 이스라엘 놈들을 다시 잡아와야 되겠다. 파라오는 군대를 이끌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기 시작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참을 걸어 홍해 앞에 도착했어요. 모세는 그곳에서 잠시 쉬며 홍해를 건널 계획을 세웠어요. 그때였어요. 저 멀리서 뿌연 모래먼지가 일더니 마차 소리가 들렸어요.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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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뿌옇게 먼지를 휘날리며 파라오의 군대가 말을 타고 달려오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랐어요. 파라오다! 파라오가 쫓아오고 있다! 아! 아! 여자와 아이들은 큰 소리로 질렀어요. 어구, 큰일 났네! 남자들도 놀라서 우왕좌왕 어쩔 줄 몰랐지요. 사람들은 모세를 원망했어요. 모세! 어쩔 거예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는 파라오가 쫓아오고 있어요. 우리는 꼼짝없이 독안에 든 쥐 신세라고요. <laughs> 우리는 여기서 죽을 거예요. 차라리 힘들더라도 이집트에서 살았으면 이렇게 죽진 않았을 텐데. 하지만 모세는 사람들을 안심시켰어요. 걱정 마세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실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지켜봅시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네, 하나님. 백성들을 데리고 바다로 나가거라. 그리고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가리켜라. 그러면 바다가 갈라질 것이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로 다가갔어요. 홍해는 파도가 넘실거리는 좁고도 깊은 바다였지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가리켰어요. 콸!
갑자기 바람이 불더니 바다가 양옆으로 쫙 갈라졌어요. 하나님이 바다 가운데 길을 만들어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걸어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었어요. 파라오는 멀리서 이 모습을 지켜보았어요. 아니, 저게 무슨 일이냐? 어떻게 바다가 갈라진단 말이냐? 왕이시여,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로 잡아야 합니다. 그래, 어서 건너가도록 하자. 파라오와 그의 군대도 갈라진 홍해를 건너가기 위해 달려왔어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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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들을 잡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사히 홍해를 건넜어요. 하나님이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지요. 모세야, 다시 바다 위로 손을 들어라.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바다를 향해 손을 들었어요. 콸콸, 차르르 철. 그러자 파도가 가운데로 몰려들더니 갈라졌던 바다가 다시 합쳐졌어요. 으아, 차가워! 어, 물이 차오른다! 사람 살려! 어프! 어프! 이집트 병사들의 머리와 마차 위로 바닷물이 무섭게 덮쳤어요. 파라오와 이집트 군대는 모두 바다에 빠져 죽고 말았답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두 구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게 되었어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노래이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